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0월 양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9월에 이어서 10월 변화와 흐름, 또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가볍게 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띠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귀인 카드입니다. 귀인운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동안 아마 많이 베풀었을 겁니다. 이 귀인운이 들어왔을 때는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죠. 내가 그동안 많이 베풀었고 또 그로 인해 스트레스 받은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나에게 귀인운이 들어와 많은 사람들이 내 편이고 또 나를 도와주려고 그런 좋은 사람들이 내 옆에 많이 있습니다. 이때 나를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 또 나랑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았던 사람들도 귀인운이 들어오면 다 내 편이 좀 많이 됩니다. 영업하는 또 장사하시는 분들, 또 우리는 또 모든 사람들 속에 섞여서 도움을 주고받는 거잖아요. 예, 이럴 때 귀인운이 들어오면은 내가 하는 일이 좀 더 희망적으로 잘 된다라는 거. 네, 귀인운이 들어왔다. 조언의 메시지는 건강 조심하시랍니다. 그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아왔을 겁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베풀어야 귀인운이 나에게 들어오겠습니까? 쉽게 들어오는 거 아니거든요. 그만큼 내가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세월 동안 베풀었고 또 그랬을 때는 스트레스도 얼마나 많이 받았겠습니까? 아마 그래서 이제 건강적인 거가 많이 또 이렇게 안 좋아졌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조언의 메시지로 내 건강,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 거, 또 몸 피곤하면 충분한 휴식을 또 취하시고요. 또 환절기, 가을, 겨울 돼가면은 또 추워지니까 예, 몸 관리 잘 하시라는 겁니다. 내 건강 각별히 신경 쓰시고요. <laughs> 첫 번째 메시지, 어떤 혼란함에서 벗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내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어떤 혼란함이 있었고, 주위 어떤 사람들 간에 일 때문에 어떤 혼란함이 많이 있었다면 이제 그런 혼란함이 완전히 벗어난다고 합니다.
이제 너무 혼란할 게 없는 거예요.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아유, 이제 더 이상 내가 여기서 혼란했다가는 미치겠죠. 혼란하면서 완전히 벗어난다. 마음의 혼란함이든 어떤 외적인 어떤 모든 어떤 거에서, 네, 혼란한 거에서 벗어난다라는 거니까 그것도 내 마음이 이제 좀 편안하고, 이래서 이제 마음이 축 이렇게 혼란하면서 막 딱 벗어나다 보면은 긴장이 우리가 싹 풀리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건강을 좀 더 신경 쓰시라고 하는 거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 연애운 흐름 좋습니다. 연애운에 있어서 상대가 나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뭐 커플분, 부부님들 그동안 관계가 조금 좋지 않았다 이랬다면 상대가 이제 나에게 또 우리 잘 지내보자 라는 이런 메시지로 다가오는데, 이때 또 내가 이제 대처해야 되는 거는 다가오는 사람 민망하게 아 됐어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헤어질까 아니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따뜻하게 상대 마음을 내가 안아주는 또 현명함이 있다면은 일단 가정의 편안함, 연애, 뭐 커플분 또 부부님들 서로가 또 편해야 또 일과 또 금전의 모든 것들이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싱글님들 같은 경우도 또 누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을 수 있잖아요. 예, 그게 마음으로만 이렇게 좋아하고 있다가 아마 이제 나한테 이렇게 어떠한 표현을 또 할 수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10월이니까 연애운의 흐름도 좋아지는 그러한 한 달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 참 이 카드 오랜만에 나오네요. 황제 카드인데 저는 이 카드를 참 좋아합니다. <laughs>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예. 그런데 혼자서 무진하게 고생을 해오는 거죠. 나 혼자서 내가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고 계속 달려오고, 진행형입니다. 예, 달려오고 있을 겁니다. 지치기도 하고 다운되기도 하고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가 또 원하는 목표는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달려오는 거죠. 그런데 보장되는 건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순간 내가 포기하지 않고, 예, 계속 행해 나가신다면 분명히 나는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에 도달해서 내가 성취한다라는 거죠. 예, 나는 황제가 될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네, 지금도 거의 잘하고 있죠. 이게 진행형으로 계속 가면은 이제 앞으로는 분명히 그 개개인마다 틀리겠지만, 예, 조만간에 몇 년 안으로, 1년, 2년, 3년 안으로 어떠한 확실한 결과가 나에게 성취된 어떤 그림들이 다 보일 겁니다. 네 번째 메시지, 보상받는 일이 생긴다. 이 보상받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상속, 뭐 부모님한테 상속받을 수 있나요 하는 여러 가지 그런 메시지도 있는데, 예, 뭐 그런 보상받을 수 있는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해놓고 그에 따른 대가를 받지 못했던 거, 그렇다면 또 그 일에 대한 몇 개월 전에 해놓은 거가 있는데, 그러면 그의 이제 일에 대한 또 보상을 갑자기 받을 수도 있고요. 사람에게 내가 막 정성을 많이 쏟았습니다. 그때는 서운하게 상대가 나를 했고, 예, 또 이렇게 나를 알아주지 않았다면, 10월에는 그러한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이죠. 인간관계라던가 부부관계, 뭐 대인관계, 일적인 거, 네, 그런 거가 어떤 보상받는 좋은 일이 나에게 생긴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뭔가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10월에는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좀 잘 하시라고 합니다. 쉽게 결정 딱 하지 마시고요. 이거 어려운 결정이라는 카드거든요. 예, 결정할 거가 누군가가 나에게 조건을 제시해서 뭔가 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쉽게 성사가 되지 않습니다. 당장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또 쉽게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예, 과연 내가 이 결정을 해야 되는 건가? 가능한 좀 미루는 게 좋겠죠. 뒤로 좀 밀어놓고 천천히 좀 관망해 보시는 거, 예, 결정 쉽게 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여섯 번째 메시지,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고 합니다. 여왕이죠. 한 손에는 돈, 한 손에는 포도. 예, 타로에서 포도는 풍요를 상징합니다. 풍요, 내 마음의 어떤 여유로움, 정말 여유가 있어서 여유를 즐긴다면 더더욱 좋겠지만, 어떠한 여유가 없을 수 있죠. 예, 무언가 어떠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무언가 어떤 게 좀 이렇게 결정이 났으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일들이 있을 건데, 너무 전전긍긍 막 이렇게 달려가고 쫓아가지 마시라는 거죠. 무언가 조급하게, 네, 우리가 급할수록 돌아가라 그랬죠. 예, 그리고 급할수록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보면 우리가 멀리 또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아마 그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는 거는 각자 뭐 취미 생활을 좀 하시던지 드라이브 뭐 혼자 조용히 사색하는 시간, 네, 그런 시간을 가지다 보면은 차라리 마음을 좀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예, 마음에 좀 여유를, 말 그대로 여유를 가져라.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여유가 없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라는 겁니다. 그럼 그 여유를 가지는 속에서 내가 원하는 답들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추가 메시지 두 장을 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예, 보자. 아까 여유를 제가 가지라고 했죠. 좀 전에 추가 메시지에서도 이 카드는 운명에 순응하다. 모든 거를 그냥 운명에 한번 맡겨보세요. 우리가 가끔 무언가 이렇게 막 전전긍긍 무언가 어떤 해답을 찾고 싶고 어떤 거를 결정하고 싶고 막 이랬을 때, 아, 이럴까 저럴까 막 어떤 여러 가지 고민에 처했을 때, 답이 없다면은 차라리 그냥 될 대로 되라. 예, 알아서 되겠지.
그런데 알아서 되겠지가 약간 말은 그렇지만 그거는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될 대로 되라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를 가게끔 해주는 거죠. 이럴 때 내가 너무 전전긍긍 조바심 있게 무언가를 막 결정하려고 막 억지로 억지로 무언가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한번 가보자. 내가 지금 쉽게 무언가를 결정 못하겠고 선택을 못하겠다. 이랬을 때는 차라리 그래 운명에 맡겨보자. 흘러가는 대로. 시간이 지나서 이게 하게 되면 내가 하는 거고, 아니면 그냥 안 하는 거고, 어떠한 일에 있어서. 하지만 운명은 내 편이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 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추가 메시지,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나의 상황을 잘 보시라는 겁니다. 지금 내 상황은 누구보다 내가 잘 알죠. 이 상황 내가 벗어나고 싶어요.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하고 싶어. 이 상황 내가 지금 어떻게 빨리빨리 뭔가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좀 시원하게 후련하게. 그런데 현실적인 거는 지금 아직은 내가 이 상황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현재 나에게 놓여진 내가 싫은 상황, 내가 뭔가 벗어나고 싶은 상황, 지금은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예, 지금은 내가 인정하고 그걸 받아들임으로써, 예, 시간이 지나가면 또 뭔가 긍정적인 방향 흐름으로 내가 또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잘 흘러갑니다. 예. 양띠님들도 10월에 가정의 편안함, 안정된 여유 있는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